진짜 마지막 곡 이어서 갈 건데 그 전에 제가 좀 여기 왜 이래? 다 내가 한 짓이죠. 재밌죠? 사실 저도 뭔가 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뭐 괜찮냐, 뭐 심정이 어떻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전 사실 진짜 아무렇지도 않거든요. 괜찮지 말라고? 울지 말라고? 또 짜증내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그치. 근데 이제 그러니까 내가 괜찮다는 건 막 어우 좋아, 어우 아무렇지도 않은데? 이런 그런 감정선이 아니야. 뭔지 알지? 아, 뭐 약간 그런 마음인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그래도 이렇게 인사를 하고 갈 수 있다는 게 저한테 또 되게 큰 위안인 것 같아요. 뭔가 우리가 얼굴도 제대로 못 보고 그냥 막 갑자기 조용히 내가 또 그러면은 또 우리가 같이 함께한 세월이 있는데 아쉬울 수 있잖아요. 아무래도 또 제가 워낙 가까이에서 10년 동안 또 같이 소통하고 호흡하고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나름 친밀한 그런 존재잖아요. 그죠? 말하면서 잠깐 내가 확신이 없었어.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뭐 여러분들에게 좀 어색한 시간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같이 좀 재밌게 오늘 즐기고 이 우리 추억들을 좀 예쁘게 담아놓고 또 웃으면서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 그때도 이렇게 모여서 재밌게 놀 거잖아요. 그죠? 좋아요. 그러면은 신나게 마지막 곡 할 거예요. 알겠죠? 슬프게 할까? 슬프게 마지막 곡 할까? 신나게 마지막 곡 무슨 노래 할 것 같아요? 어떻게 알아? 오. 다음에는 내가 못 맞추게 준비할 거야. 알겠어? 워리어 같이 가봅시다. Let's go!